안녕하세요. 스콘즈 박현입니다. 오늘 XC90 신형이 나왔다고 해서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 지금 저희가 시승하는 모델은 XC90 B6와 T8이 있는데 B6 모델이고요. B6 중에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울트라 모델입니다. 기존에는 T8 모델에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48V mild hybrid 모델인 B6에도 에어서스가 적용이 되었다. 그러니까 에어서스가 들어간 모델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이름 자체는 이번에 뭐 The New였나? 좀 새로운, 완전 새로운 XC90이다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였는데 사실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페이스리프트죠. 네, 페이스리프트 치고는 이제 또 그래도 외모가 이것도 또 볼보 치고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다른 차라면 이 정도 가지고 큰 변화라고 하진 않겠지만 볼보니까요. 네, 볼보는 이 정도면 사실 좀 많이 변한 거죠. 자, 일단은 헤드램프 형상이 많이 바뀌었죠. 주간 주행등 자체가 LED로 이렇게 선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모양은 뭐 토르의 망치를 형상화한 뭐 이런 모양인데 기존의 볼보도 사실 더 이상 정돈할 게 있을까 싶을 만큼 정돈되고 깔끔한 인상이었는데 이렇게 선으로 강렬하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훨씬 더 또 여기서 더 깔끔해지고 정돈될 게 있구나 싶을 만큼 잘 인상이 정돈이 되었습니다. 단아하다고 해야 되나? 네, 단아하다는 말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릴 형상이랑 새로운 로고 들어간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굉장히 기존의 그릴과 좀 달라지는 조금 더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이 드는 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얀색 포인트에 이 깔끔한 인상이 되게 눈에 띄어서 그런지 이번에 시승 행사에 딱 흰 차로만 준비를 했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같이 외부를 보시자면 지금 범퍼 형상 바뀌었죠. 범퍼 형상에 여기 보통은 안개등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안개등 아니면 여기 공기가 이렇게 흐르면서 보통은 이 휠하우스 안쪽에 공기가 흐르도록 하는 에어커튼 형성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사실 그런 건 아니고 초음파 센서가 오히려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안개등은 여기에 같이 있지 않고요. 여기 이 부분에 범퍼에 보통은 초음파 센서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초음파 센서를 최대한 좀 이 범퍼에는 요 사이드 측에 넣었는데 요 아래쪽에 추가적인 그릴, 여기도 지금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요 공기 들어가는 부분 옆쪽에 초음파 센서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약간 좀 눈에 안 띄게 하려고 해서 딱 처음에 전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센서나 다른 뭔가 조금의 디테일도 최대한 줄여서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게끔 디자인을 하려고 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범퍼 형상도 바뀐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으로 오시면 휠 형상도 좀 바뀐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컨티넨탈 프리미엄 컨투스 6가 들어가 있고요. 275에 40R 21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에 뭐 큰 변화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램프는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실내는 그 디스플레이 화면이 9인치에서 11인치로 확연히 커졌고요. 처리하는 메인 프로세서가 좀 굉장히 기존 자동차에 쓰이지 않던 좋은 프로세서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치면 좀 많이 빨라진 거죠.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넣어서 이번에 볼보가 뭐 새로운 볼보, 새로운 XC90 이러면서 뭔가 굉장히 변화가 많은 것처럼 홍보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 외형에 보이는 변화는 크지 않잖아요. 하지만 이제 저런 식으로 실내 UI, user interface, 그리고 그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유저가 체험할 수 있는 user experience를 UX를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했다, 바꿨다. 이제 이런 면에서 완전 좀 새로운 볼보다, 새로운 XC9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는 이 안에서 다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승을 일단 해보러 가볼까요? 자, 지금 이제 볼보 새로운, 페이스리프트지만 새로운 XC90 B6 all-wheel drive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B6는 T8하고 다르게 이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아니죠. 그냥 일반 마일드 하이브리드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하지만은 그 말 그대로 약한 부드러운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그냥 엔진을 보조하는 정도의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대략 300마력 그리고 42.8kg force 미터의 토크를 내는 2000cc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볼보에서 거의 다 여기를 조율해가지고 사용을 하죠. 지금 요 가솔린 엔진에다가 여기에 10kW, 약 한 13.6 마력 정도 되죠? 13.6마력 정도 되는 이제 모터가 따로 달려 있습니다. 그 모터가 이제 급가속, 뭐 출발을 한다던가 이럴 때 엔진의 힘을 좀 더 보조해주는, 그러니까 엔진의 큰 변화에 모터가 개입을 해서 그 변화를 좀 줄여주고 조금 더 큰 힘이 필요할 때 살짝 보태주는 정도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모터의 역할이 중요하다던가 배터리의 역할이 중요한 건 아니고 이거는 이 powertrain 자체를 보조하는 역할이죠. 지금 이 XC90의 가장 큰 변화는요, 바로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저는 사실 볼보를 타면서 이 에어 서스펜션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 승차감이 정말 많이 다르다고 느꼈거든요. 일단은 이 에어 서스펜션을 넣기 위해서 이 B6 울트라 모델에만 들어가 있고 그거보다 낮은 트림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울트라만 다크랑 브라이트라고 해서 두 가지 이제 트림으로, 이 외장이 약간 좀 다른 거죠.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이 에어 서스펜션 있는 거는 이제 액티브 섀시가 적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기존에 있던 그 에어 서스펜션이 없는 모델은 그냥 투어링 섀시가 되는 거고, 요거는 액티브 섀시라고 해서 이제 그 초당 500번 정도 체크를 막 해가지고 이 센서를 통해서 이 노면의 상태를 확인하고 거기에 따라서 대응하는 그런 액티브 섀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차는요, 승차감이 정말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서스펜션 설정이, 자, 여기 주행 모드로 하면 바로 이렇게 주행 역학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요. 아마도 뭐 이거 드라이브 다이내믹 뭐 이런 건가? 주행 역학 부분에서 주행 모드가 지금 스탠다드 오프로드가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감도 부드러운 단단함, 그리고 서스펜션 감도 부드러운 단단함이 있는데 지금 기본적인 설정은 다 부드러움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아주 약간 그 물 위에 살짝 그 파도가 거의 없는 물 위에 약간 떠 있는 것처럼 약간 좀 부드럽게 약간 이렇게 출렁거림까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다른 그런 좀 출렁임이 많은 차에 비해서는 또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런 어느 정도 이제 그 노면의 움직임을 흡수하는 살짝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단단함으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요 약간 살짝 살짝 그 노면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느낌, 약간의 bouncing이죠. 이게 싹 사라지면서 조금 더 딱 안정적으로 차체가 뭔가 땅에 어느 정도 땅을 눌러줘가면서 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약간 이 휠 타이어를 통해서 들어오는 자잘한 진동들은 또 확실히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고속에서는 사실 단단한 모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저속 구간이나 시내 구간에서는 부드러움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지금 터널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터널 구간에는 약간 이 노면을 일부러 이렇게 파도치듯이 약간 이렇게 굴곡을 만들어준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터널 지나가는데 전혀 지금까지 제가 탔던 차 중에 가장 안 느껴지는, 물론 제가 고급차를 탄 편이 아니긴 합니다. 네, 일단은 그런 굴곡도 거의 흡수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출구 나갈 때 돼가지고 차선 변경하거나 이럴 때 일부러 왜 도로 표면을 파내서 그 노면으로부터 소음이 들게끔 하는 그런 도로거든요. 이렇게 도로 이렇게 일자로 파여 있는 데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 소음도 거의 나지 않고 그것 때문에 뭔가 차가 움직임이 생기는 것도 안 보이는 걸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웬만한 자잘한 요철 같은 것들은 정말 싹 다 걸러주고요. 그리고 이 속도가 높아질수록 안정감도 좋아지고요. 단단한 서스펜션으로 하면 확실히 고속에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일부러 코너를 조금 빠르게 빠져나왔는데 이 관성 때문에 물건이 옆으로 쏠리는데 또 상대적으로 롤이 심해지진 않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이게 롤과 피칭이 없는 편이냐? 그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오히려 낮은 속도에서 부드러움을 모드로 하게 되면은 롤과 피칭이 또 생깁니다. 근데 지금 이제 단단한 모드기도 했고요. 오히려 속도가 붙어서 그걸 빠르게 그 스티어링 휠의 각도를 유지하면서 속도의 변화 없이 가게 되면 이제 그 상태를 잘 안정적으로 잡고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안정적인 주행과 편안한 주행을 둘 다 잘 잡고 있고 속도와 도로 상황에 맞춰서 내가 그 서스펜션을 선택만 해준다면은 어느 상황에나 잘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원래 큰 차가 너무 접지를 왠지 잃을 것 같이 출렁거리거나 흔들리는 걸 굉장히 좀 안 좋아하는 편인데 일단은 그 두 가지를 다 잡았다. 그리고 승차감도 그 와중에 편안하다는 게 확실히 에어 서스펜션은 돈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의 뭐 승차감은 굳이 더 구구절절 논할 필요 없이 너무 좋다. 그렇게 그냥 아주 그냥 간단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승차감도 좋고 그 승차감에 따른 주행 질감은 더 좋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엔진 출력 조절이나 반응 조절 부분에 있어서는 뭐 기존의 그런 powertrain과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뭐 B6를 탔을 때 느낌과는 큰 차별화가 없고 T8을 탔을 때처럼 뭔가 되게 출력이 부드러우면서도 빠르게 되고 되게 막 신나고 가속이 잘 되고 이런 부분까지는 사실 좀 아니긴 하거든요. B6 기존의 powertrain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요. 요 에어 서스펜션에 의해서 승차감과 요 승차감이랑 주행 질감도 어느 정도 같이 가는 게 주행을 할 때 얘가 접지를 얼마나 잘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가느냐, 어떤 느낌으로 가느냐도 사실 주행 질감에 같이 연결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powertrain 반응하고 스티어링 휠 조절도 하고 여러 가지가 같이 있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뭐 주행 질감도 조금 개선됐고 그리고 그렇다고 이제 powertrain 반응은 뭐 이전과 비슷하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큰 변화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user interface UX의 변화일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양옆에 아주 예쁘게 속도와 RPM 게이지가 딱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바뀌는데 이게 좀 특이한 게 그냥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여줄 것이냐 안 보여줄 것이냐, 요 이렇게 심플하게 요 둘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이제 주요 어느 정도 이제 갈 수 있는 거리가 있는 거 정도. 그래서 되게 계기판이 어떻게 보면 심플합니다. 계기판하고 요 스티어링 휠의 버튼만 봤을 때는 거의 뭐 전기차 느낌인데요. 그래서 지금 가운데 있는 O 버튼을 누르면 트립 컴퓨터가 뜨기는 하는데요. 이제 그래서 뭐 트립 컴퓨터 재설정 닫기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끝이에요. 트립 컴퓨터 지금 어느 정도 주행 거리를 가고 있고 뭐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고 약간 요거 체크해주는 트립 정도가 뜨고, 자, 그래서 거의 모든 기능은 이제 디스플레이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알림 같은 거 뜨는 부분은 거의 뭐 다른 데도 다 그렇게 나오니까 비슷하고요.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 화면이 정사각형에 가까워서 충분히 보기 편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에 이제 기기 연결, 휴대폰 연결 이런 부분이랑 그다음에 라디오, 멜론 어시스턴트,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사실 저번에는 여기 부분이 다른 게 있었거든요. 여기 일단 제일 접근하기 편한 곳에 주행 모드와 차량 설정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게 일단은 가장 큰 특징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어플리케이션으로 이제 뭐 블루투스 플레이어, 라디오, 전화 이런 거는 다 기존에 있던 거고, 여기에 이제 티맵이랑 뭐 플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메일도 있죠. 멜론. 아, 이게 지금 아직 주행 중 이용 불가, 주행 중 이용 불가 부분은 이렇게 색깔이 흐리게 되어 있고요. 출시 행사장에서는 여기에 이제 유튜브도 깔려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지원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이 있었거든요. 출시 행사장 때 영상을 넣겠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건 UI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림 없음. <laughs> 이렇게 핸드폰처럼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이제 알림 같은 것들이 보통 다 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처음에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오고요. 대부분의 차량들이 그렇듯이 이쪽에 공조장치, 그리고 여기 음악 관련된 거랑 공조장치 중에서 요 앞에 시어 관련된 거는 이제 아래쪽에 빠져 있는 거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그 기존의 배치는 크게 차이가 없는데 결국은 이 안에 디스플레이 안에 있는 시스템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전에는 사실 뭐 이렇게 찾아 들어가려면은 막 줄이 이렇게 있고 이 중에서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랬는데 지금은 아주 어떻게 보면은 저는 좀 칭찬하고 싶은 게, 자, 차량 설정 바깥에 빠져 있습니다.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일단은 바로 진입이 되게끔 주행 이렇게 해서 운전자 제어 시스템이 되게 딱 알아보기 쉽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컨트롤 이런 부분도 되게 이거 글자 일부러 크기 조절할 수 있겠죠? <laughs> 글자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다 좀 진입하기 쉽게끔 차량 설정 버튼이 아래쪽에 있고요. 그리고 공조장치 버튼 있고, 그리고 이건 이제 모든 것들 여기 보면은 이제 다른 어플리케이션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전에는 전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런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한 어플들은 아니거든요. 있으면 편리한 거지. 근데 이게 설정이 같이 섞여 있으니까 이게 중요한데 이걸 찾아 들어가는 게 조금 복잡했던 것들이 전 좀 불만이 많았는데 일단은 지금 정리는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차량 설정 딱 이렇게 두 개로 나눠주는 건 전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에 공조장치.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나머지는 결국은 운전자 편의 기능들인 거거든요. 여기 지금 네이버 웨일을 통해서 지금 네이버와 협업을 하면서 이제 많은 것들이 좀 편해졌다고 하는데, 결국은 우리 왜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도 그 서비스를 이용하지만 그냥 왜 우리 크롬이나 아니면 뭐 사파리 같이 그냥 기존에 있던 브라우저를 통해서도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그냥 사실은 크롬을 들어가서 브라우저에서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굳이 어플을 쓰지 않더라도. 근데 마찬가지로 이 네이버 웨일이라는 것 자체도 원래는 기반은 브라우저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인터넷 브라우저를 통해서 뭐 지금 즐겨찾기가 되어 있어요. 자주 쓰는 서비스를 즐겨찾기를 해놓고 그 서비스로 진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지금 뭐 티빙이라던가 사실 뭐 이런 것들도 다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검색을 해서 그 사이트로 들어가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물론 이제 어플리케이션 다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다운도 되어 있죠. 그래서 더 많은 앱을 받길 누르시면 여기서 이제 신규 앱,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My Apps에 아까 그런 것들이 없잖아요. 그 뭐였지? 아까 뭐 그 유튜브나 티빙이나 아니면 쿠팡플레이가 지금 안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건 아까 그것들은 사실 다운을 받은 게 아니라 웨일에서 보면 된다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웨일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지금 다른 어플리케이션 접근이 가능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에는 사실, 그러니까 이게 볼보 측 설명에 의하면 전에는 이런 그 뭐 다른 어플리케이션, 뭐 유튜브, 티빙, 뭐 멜론이 됐던 아니면은 쿠팡플레이 뭐 이런 것들을 이 차에 넣고 싶으면 그 업체에 다 따로따로 연락을 해서 그거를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뭔가 조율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근데 그거를 네이버 웨일을 적용을 함으로써 웨일 자체로 웨일에 지금 다 그 안에서 사용을 하는 식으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차이가 생겼죠. 그리고 여기 아까 없던 이 카메라가 떴는데 이게 아마도 지금 속도가 느려졌거든요. 지금 시속 30km 이하로 떨어졌는데 이럴 때 이제 주변 상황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여기 자동으로 또 뜨네요. 그러니까 지금 그때그때 여기에 있는 적용되는 버튼들이 약간 달라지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바로 아래쪽에는 이 송풍구 지금 보시면 이거는 이제 그 공조장치에 대한 설정이잖아요. 뭐 자동으로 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 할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바로 어떻게 하는지 그래픽으로 직관적으로 아주 크게 시원하게 나와 있고, 자, 후방도 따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계속 보면 느끼는 건데 그래픽이 좀 예쁘지 않나요? <laughs> 그래픽이 좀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 양쪽 후열도 지금 양쪽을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거는 3열도 에어컨 킬지 말지 표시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공기질하고 뭐 타이머 정도 설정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외에 이제 앞유리나 뒷유리를 빠르게 뭐 성에 작업을 한다던가 하는 부분들은 버튼으로 밑에 빠져나와 있고요. 그리고 볼륨이라던가 아니면 정지, 그러니까 음악 관련된 부분도 밑에 빠른 버튼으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스티어링 휠에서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저기 글로브 박스 열고 닫는 버튼입니다. 그러니까 글로브 박스에 뭐가 없는 거예요. 매끈하게. 보통 누르거나 뭐 당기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닫는 거는 네, 아니고 수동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네이버 웨일이 있는데 이게 주행 중에는 또 설정할 수 없게끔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네이버 브라우저죠. 자, 중요한 거는 차량 설정을 이렇게 바로 쉽게 진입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요 디스플레이 밝기 같은데 별로 차이가 없는데? 뭐 밝기 설정 가능하고요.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그리고 알람 줄이기, 헤드레스트 접기 이런 게 첫 기능에 있네요. 이게 왜 자주 쓰는 것처럼 되어 있는지 모르겠으나 그렇고, 설정에서는 이제 주행 컨트롤 지금 이렇게 분류가 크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주행에 관련될 걸 거고요. 여기에서 파일럿 어시스트를 키고 끌지를 할 수가 있는데 스티어링 휠에서 보통은 이제 이 계기판 모양 같은 게 보통은 smart cruise control 키고 끄는 거잖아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무튼 그거에서 이 앞차랑 차량 간격을 유지하면서 속도를 유지하면서 그냥 직진으로 가는 부분이 있고, 여기에 스티어링 휠을 조절을 해줘가지고 차선을 유지하는 게 있잖아요. 차선 유지 기능까지 추가된 기능이 파일럿 어시스트라고 통합해서 말을 해주는데, 이거를 지금 파일럿 어시스트 버튼 왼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 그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그게 파일럿 어시스트를 전환을 해주는 거냐, 아니면 이걸 끄게 되면은 요거에서는 파일럿 어시스트가 자동으로 켜지지 않고 Adaptive Cruise Control만 켜집니다. 그럼 이제 그때 파일럿 어시스트를 켜고 싶으면 저걸 켜고 요걸 오른쪽 버튼 눌러야지만 요 계기판에 스티어링 휠 모양이 떠요. 그게 없으면 자동차 모양만 뜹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제 전환하는 거예요. 차와의 간격만 유지하면서 속도 유지하면서 가는 것만 킬지, 아니면 요 차선 유지도 해주는 파일럿 어시스트를 같이 킬지, 요 부분 여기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안전 어시스트는 차선 유지 보조 프로그램과 주행 시작 알림, 요거 앞차 출발했습니다예요. 그거 부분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 이게 뭐 후측방 경고라던가 뭐 앞에 충돌 전방 충돌 방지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거를 따로 설정하는 부분이 보이진 않네요. 그냥 딱 어시스트 정도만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키면 어차피 나머지는 다 동시에 다 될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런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그런 안전 보조 기능들, 알림 기능들을 아예 끄지는 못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태에서 보시면 제가 아까 승차감 얘기를 할 때 공기압을 체크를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공기압은 정상인지 아닌지만 보여주고 있고, 이 공기압이 지금 각 타이어별로 어느 정도 되는지는 딱히 나와 있지 않네요. 그래서 이 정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단 누르면 지금 뭐 서비스 시기라던가 오일 레벨이라던가 이런 것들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유저 인터페이스 차이는 여기 부분이 가장 컸을 텐데, 그러니까 네이버 웨이를 활용해서 유튜브를 본다던가 아니면 뭐 쿠팡 플레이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더라고요. 아직 저는 큰 차이를 모르겠다 <laughs> 라는 특징이 되겠습니다. 유저 인터페이스 달라진 거를 뭐 직접 체감은 크게 안 했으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라던가 아니면 이 주행 모드나 차량 설정에 접근하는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화면도 굉장히 좀 깔끔해진 느낌이거든요. 선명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좋아졌다는 거를 체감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전자 보조 기능을 확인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아까 혹시나 싶어가지고 고속도로에서 좀 꽤 장시간 테스트를 이미 했거든요. 근데 웬만한 속도가 좀 나는 상태에서 굴곡이 어느 정도 있어도 유지를 하면 잘 가지고 있었고요. 이 스티어링 휠을 제가 조작을 하고 있다.
요게 이제 인지가 그냥 손 대고 있는 것만으로 안 되고 살짝은 움직여줘야 되니까 이걸 움직여주는 걸 깜빡했을 때 좀 풀리는 건 있었어요. 그런 건 있는데 그 외에 재포장을 해가지고 도로에 이 선이 없어졌다던가 이럴 때는 이제 좀 자동으로 해제가 되고요. 아니 잘 인식을 안 하고, 그러니까 뭐 앞차를 적당히 따라가면서 그냥 차선이 없어도 가는 그런 건 없었고요. 네. 지금 이제 일단 일반 도로긴 한데 가면서 한번 요래조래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켜는 방법은 이 계기판 모양의 아이콘을 켜고 위아래로 속도 조절하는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속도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당연히 일시 정지. 그리고 아까 제가 파일럿 어시스트를 계기판 모양 버튼, 그러니까 Adaptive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을 켜고 끄는 버튼 옆에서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요게 파일럿 어시스트까지 킬 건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그 버튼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렇게 버튼 조절하면 되고, 일단 파일럿 어시스트를 포함해서 진행을 해보면 지금 잠깐 이렇게 완전히 정차했다가 다시 출발하는 부분도 잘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보면 차들이 끼어들기를 했을 때 뭐 적당히 알아서 서주는 거 이런 것들도 잘 했거든요. 고속도로에서. 운전자 보조 기능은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를 사용하기 충분히 괜찮았고요. 근데 지금 제가 확인을 미처 못 해봤는데 그 속도 감시, 그러니까 속도 감시 카메라 있잖아요. 속도 위반 감시 카메라가 있을 때 속도를 조절해주는 거는 저희가 아직 확인을 못 해봤어요. 근데 파란색이 원래 이동형 카메라잖아요. 이동형 카메라라서 그런 건지 고정형이 아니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동형 카메라일 때는 그 속도에 맞춰서 줄여주는 걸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 걸로 봐서는 고정형일 때 어떤지 확인은 못 해봤지만, 왜냐면 고정형일 땐 다른 차도 늦게 가니까 얘도 같이 그냥 속도를 그 차에 맞춰서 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뭐 차가 아주 없는 구간을 달린 게 아니라서 그 부분은 확인을 못 해봤는데 일단 이동형에서는 속도를 줄이진 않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은 있고, 지금 이제 일반 도로에서 가다서다 하고 신호대기도 하고 이런 부분에서만 조금만 더 테스트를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선 변경을 하긴 했는데 이때도 딱히 뭐 제가 악셀러레이터 페달이나 브레이크를 따로 밟진 않았고요. 그냥 지금 차선 변경해서 스티어링만 제가 꺾었습니다. 자, 이제 정체 구간 진입하니까 이때 잘 서는 게 중요하겠죠. 잘 다시 출발하고. 다른 차들 이제 끼어들기 할 때도 좀, 그러니까 이 고속도로나 이런 빠른 자동차 전용도로에선 적당히 알아서 끼어드니까 뭐 차가 끼어들었다 싶으면 이제 인식하고 느려지는데, 과연 지금 완전히 정차한 상태고요. 다시 출발? 아, 주행 시작하려면 다시 밟아야 되네요. 근데 보통 이렇게 설정된 차들도 많으니까 완전히 정차까지는 해주는데 완전히 정차 후에 다시 출발할 때는 악셀러레이터 페달을 밟아주는 걸로 되어 있고요. 오, 안 되겠다. 조금 전에 속도 낮은 구간에서 끼어들게 했는데 요거는 약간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슬쩍 이렇게 끼어들면은 앞쪽까지 오지 않으면 인식하지 어느 정도 한 3분의 2는 와야 되나 보다. 얘가 좀 너무 갑자기 끼어들 것 같아서 막히는 구간에서는 좀 긴장을 하셔야겠네요. 아니 뭐 혹시 뭐 믿고 버텼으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불안해서 일단 밟았습니다. 제가 이제 1열에서 운전자 입장에서 어느 정도는 다 확인을 해본 것 같고요. 2열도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2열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열 승차감을 확인해 보려고 뒷자리에 앉았는데요. 일단 시트부터 너무 편하네요. 이 시트도 너무 편안하고 이 공간감도 확실히 좋습니다. 여기도 널찍널찍하고 좋네요. 역시. 지금 이제 이 앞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 B pillar 중간 정도인데 뭐 보통 운전하시는 분들 해봐야 B pillar까지 오거든요. 그런다고 했을 때 앞에 무릎 공간은 한 뼘 이상으로 충분한 편이고 다리를 이렇게 뻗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시트 착좌감도 엄청 좋네요. 여기도 되게 적당히 푹신하면서 몸도 잘 잡아주고 좋습니다. 여기 지금 센터에 armrest 부분은 좀 짧아요. 이렇게 보시면 좀 짧게 되어 있고, 여기가 사실 다른 armrest 여기까지 나오는 거에 비해서 좀 짧은 편인데 사실 뭐 굳이 armrest 크게 쓰는 편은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 컵 홀더 두 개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롤 스크린 이렇게 있습니다. 차체가 흔들리는 느낌, 출렁출렁한 느낌이 2열이 더 심한 게 보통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네, 저희가 느끼기에는 이 부분은 비슷비슷한데 이 바퀴를 통해서 들어오는 충격이 조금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동이 조금 더 있어요. 도로가 약간 일부러 바닥에, 일부러 아니지만 다른 차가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일 정도로 고속도로인데 약간 이렇게 굴곡이 있는 도로였거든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도 거의 뭐 약간 흔들림이 있네 정도의 느낌으로 있고, 이 뭔가 이게 막 차가 출렁출렁 한다던가 막 움직임이 크다던가 하는 부분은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단단한 걸로 바꿨는데 아마 바로 확실히 속도를 아까 늦춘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트로 이렇게 토토토토토토 치는 느낌이 조금 더 늘었는데 뭐 크지는 않고요. 이거를 막 굳이 비교를 하고 느끼려고 해서 그렇지. 그리고 지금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브레이크를 밟거나 속도를 줄일 때 이 쏠리는 현상이 줍니다. 확실히 이 단단함으로 하게 됐을 때 이 몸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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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진동은 조금 늘어나는데 차체의 움직임 자체는 훨씬이 아니라 꽤, 훨씬까지는 오바다. 꽤 줄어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뭐 저는 무슨 모드로 하던지 간에 일단 뭐 2열 승차감은 좋지 않은가. 그러니까 앞에 운전자가 운전을 어떻게 하든 2열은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시트도 이렇게, 이게, 네, 이렇게 시트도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뭐 단계로 뭐 1단계, 2단계 이게 아니고 요 앞에 2열 시트 보통 되듯이 레버로 당기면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형태에서 중간에 어느 구간에서도 편하게 쓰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은 이번에 에어 서스펜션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게 들어가면서 진짜 확실히 확실히 다르네요. 전에 이제 에어서스가 아닐 때는 약간 단단한 승차감에 약간 좀 이렇게 축축축축 치는 느낌이 좀 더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좋네요.
일단은 저희 아까 보통은 제가 운전을 하고 감독님이 뒷자리에 앉아 계시잖아요. 저희 촬영 감독님 뒷자리에 보통 뒷좌석에 계시거든요. 아마 영상에도 보통 잡히는데 그 감독님 평에 의하면 뭐 당연히 뭐 감독님도 사실 최근에 사는 차가 저랑 비슷한데 일단 너무 편하다고, 다른 차들은 이제 뒤에서 제가 운전을 테스트하겠다고 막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아보거나 막 흔들거나 하면은 좀 멀미날 것 같고 어지럽다고 하셨는데 이 차는 일단 그런 느낌이 없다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얘기를 해주셨고요. 아까는 이제 저희가 시내 도로를 빠져나왔거든요. 서울시를 빠져나올 때 이제 그런 느낌이 괜찮았으니까 아마 충분히 좋지 않을까 싶고, 지금 그래도 고속도로보다는 약간 이제 뭐 도로 요철이 있고 지금 여기 이쪽에 노면에 맨홀 뚜껑 같은 게 이제 중간중간 있는 도로인데, 지금 하필이면 제가 또 오른쪽에 앉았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그 맨홀 뚜껑을 밟는 그 바퀴 위치에 있는데도 네, 약간의 진동은 있어요. 이렇게 진동같이 하는 그 진동은 있는데 차가 크게 지금 단단한 상태라서 그런지 크게 흔들림은 없고요. 맨홀 뚜껑을 밟을 때도 밟았구나라는 느낌이 들지 제가 몸에 충격으로 이렇게 온다던가 뭐 하는 부분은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다시 서스펜션을 부드럽게 바꾼 상태인데요. 왠지 일부러 뚜껑을 밟아줘. 오! 부드럽게 밟고 나니까 이 맨홀 뚜껑을 지나갈 때 이 진동처럼 두두둑 치던 게 그게 거의 없고, 어머, 이 맨홀 뚜껑 밟을 때 그런 충격이나 몸으로 오던 충격이 이 부드러운 서스펜션 바꿨을 때는 없어요. 그리고 이게 부드러운을 바꿨을 때 원래 단점은 차체가 흔들림이 많았는데 일반 도로는 속도가 이렇게 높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이게 흔들림이나 출렁이 많이 느껴지지 않으면서 이런 맨홀 뚜껑이나 이렇게 도로에 있는 요철을 지날 때는 좀 더 편안하거든요. 아까 시속 한 60 정도, 60에서 80 정도 선에서 이런 맨홀 뚜껑 약간 이렇게 있는 요철 정도를 밟았을 때는 거의 안 느껴지게 지나가고, 지금 좀 전에 굉장히 느린 속도로 거의 정지하는 중간에 이렇게 뚜껑을 살짝 밟았을 때는 그거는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그걸 타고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있는데, 그때 차가 좀 움직이는 정도지 그것도 뭐 이렇게 크게 충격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승차감은 확실히 에어 서스펜션을 넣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2열 승차감까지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요게 지금 제가 휠이 시트가 있으면 시트 뒤쪽으로 휠 그 하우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저는 전혀 이 휠하고 이쪽에 간섭이 제 엉덩이 아래로는 없단 말이에요. 이제 뭐 그 부분도 또 승차감이 좀 나아지는데 도움이 됐겠죠. 그래서 결론은 지금 이 XC90은 서스펜션을 바꾼 이후로는 뭐 앞열, 후열 다 좋다. 아, 뭐 역시 XC90. <laughs> 근데 사실 전에 진짜 에어서스 들어가기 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니까 정말 확실히 뭔가 좀 고급차, 편안한 차? 이런 생각이 좀 더 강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것으로 XC90 B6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모델 시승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